응, 응, 응.
뭐 크게 문제 없다고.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그 피주사를 또 계속 맞았어.
다행이네.
피 생기는 거 왜 빨간 거 요- 요만해가지고 딱 요, 요렇더구만. 그거 계속 맞고 이제 헤모글로빈을 아니 그거 빨간 약 철분제 지금까지 이제 심, 그 성모병원에서 철분제하고 그때부터 그거 왜 그 콜레스테롤 수치 그게 이제 거의 정상인데 경계선에 와 있다 하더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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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도 먹어주라 그래서 그 추가한 거지 심장약에다.
근데 언니, 이제 건강에 관한 <laughs> 얘기는 이제 어느 정도 됐고, 아, 여기 있잖아.
피가 이제 다 차오겠다. 응.
이거 뭐 먹을 때 이렇게 주름살 생기는 거 있잖아. 마귀 할멈처럼.
응.
이거 <laughs> 클리닉 하는 데 없어?
성형외과 가야지.
아니, 내가 옛날에 여기 팔자주름, 이게 좀 갱년기 되고 나서 막 좀 우울해갖고 여기다가 필러, 보톡스 아니고 필러를 여기 한 방 한 방씩 맞았어.
응.
그러고 나 조금 괜찮아졌거든? 근데 그거 맞은 지가 이제 십 년 훨씬 넘었어. 그러니까 여기 또 시작인 거야.
또 맞아.
근데 이거는, 이거는 고사하고, 아니, 뭐 먹을 때마다 있잖아. <laughs> 내가 이제 나, 나 그것도 몰랐어. 근데 이제 유튜브 한다고 동영상을 찍어갖고 내가 보잖아.
응.
여기가 마귀 할멈들처럼 주름살이 쫙쫙쫙쫙 가는 거야, 여기. 어휴, 얼마나 승질나냐. 나는 괜찮아. 내 주변의 사람들이 불행하잖아. <laughs>
뭐 당연한 거야.
아니야, 내 말 들어봐.
자연스럽게 늙는 거지.
아니, 자연스럽게 늙는 거는 늙는 건데, 아니, 그래도 기왕이면, 응?
에이, 뭐.
아니, 왜 유독 심하다니까. 나는 내 나이 더 됐어도 언니도 안 그래.
예.
<laughs> 근데 나 여기 주름살 이렇게 진단 말이야.
나는 있잖아. 서서히 살이 쪄가잖아. 내가 오늘 그림을 그리러 갔는데, 아니, 살이 쪘나요? 그래서 음, 서서히 맨날 살이 쪄가고 있어.
아, 못 알아봤구나, 사- 어떤 사람이.
어, 쪄가고 있어, 있어. 그래, 그랬더니, 아니, 주름살이 싹 없어졌다는 거야.
응, 응.
날더러 뭐를 했는데. 아니야, 그거는 안 해도 돼. 살이 조금씩 쪄가면 주름살은 다 펴지게 돼 있어. 어.
어머, 아니야. 여기 주름살은 살하고 상관없고.
응,
아, 그래서 내가 이제 유튜브 검색을 해보려 그래. 입, 여기, 여기 뭐지? 여기 인중?
응,
인중 주름살 <laughs> 케어법 이래갖고 내가 한번 찾아보려고.
응. 그건 필러나 보톡스 이런 거 맞아야 되지 않을까?
아이씨, 승질나. 짜증나.
난 사실 그런 걸 한 번도 안 맞아봤어. 그 나날이 살이 찌고 있으니까 <laughs> 맞을 이유가 없어.
<laughs>
아, 근데 우리 친구들 보면은 날씬한 애들 주름이 자글자글 하더라고. 어.
아니, 근데 얼마나 좋아. 이렇게 젊어 보이니까.
음.
혹시 뭐 했어요?
모르, 아, 전 그런 거 안 해요.
음, 얼마나 좋아.
그래서 지금 우리가 아까 이제 초기에는 내가 유튜브를 안 했고 우리가 이제 건강 얘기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얼른 이제 얼굴 두 분 다 이제 상 안 보이고 요거는 다 편집하지 안 보이게 이제 내가 이렇게 소리만 이렇게 이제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 거야. 그게 이제 정말 우리 나이에 이런 그 정보 공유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어요. 나도 지금 나 이제 솔직히 언니 내가 여기 아프다 얘기했지. 여기 왼쪽 가슴 위에가 갑갑한 거야. 그래서 또 밤잠 안 자고 유튜브 검색뿐 아니라 뭐 다음이고 네이버고 막 다 검색해 보니까 뭐 보통 이제 혈, 혈관계 아니면 음, 혈관계고 뭐 심장이고 이렇잖아.
혈관계, 네, 그렇죠.
근데 또 여러 개 보다 보면 그것도 나와요. 그거 뭐지? 이거 역도성
역류성.
역류성, 역류성 식도염.
역류성 식도염.
음.
그것도 증세가 비슷하대요. 그래서 나는 이제 꾸준히 내가 심장은 검진을 받거든요. 충북대 병원에. 근데 이제 정기 검진을 받았는데도 쌤이 그러는 거야. 뭐 여전합니다. 뭐 조금 이제 나이가 드니까 조금 더 나빠지긴 했어도 뭐 큰 무리는 없습니다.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이제 심장은 남들보다는 안 좋아요. 그런데 자꾸 이제 아프니까 내가 막 검색을 막 했지. 검진이 아니라 막 검색을 하니까 아 이건지 저건지 몰라가지고 아무튼 도저히 걱정이 돼서 안 되겠는가. 그래서 우리 남편한테 얘기를 했어. 여보, 내가 혹시나 <laughs> 이렇게 있다가 숨이 가쁘다 하거나 뭐 어쩌다 하거나 이러면 무조건 일일구를 불러서 무조건 이제 청주 그 무슨 병원, 그 병원은 절대로 가지 마라. 될 수 있으면 아산병원을 <laughs> 가든지 나는 뭐 만약에 청주 여기 무슨 병원에 데려다 놓으면 난 떨어져서 떨어져서 죽어버릴 거야 그냥.
성모병원.
음, 그쪽으로 가자 이제 이렇게 내가 얘기를 했어. 그랬더니 <gasps> 막 이제 실없는 소리 한다고 막 이랬는데 근데 이제
가는 도중에 죽어. 요, 그, <laughs> 그거 해야 돼. 예, 응급, 응급하고, 응급하고 가야지.
아 응급처치를 한번 했어 이제 가야 된다. 아 그래서 계속 이게 좀 찝찝한 거야. 그래서 이게 가만히 생각하니까 운동도 요새 내가 한 칠 년간 안 했다 했잖아요. 운동도 안 했지. 더더구나 이제 그 뭐지 코로나로 인해서 알게 모르게 아무리 내가 뭐 괜찮다 괜찮다 하지만 또 나름 스트레스도 좀 있지. 가장 큰 스트레스가 나는 우리 엄마잖아. 언니 알다시피 우리 친정엄마 지금 요양원에 가 있는 친정엄마 못 보고 내가 할 도리를 못 하니까 그게 대한 어떤 심적 부담감이나 막 스트레스 이런 게 엄청나게 잘 가. 그냥 아 이게 이제 심적 이게 그런 뭐, 모든 원인이 됐나 보다 싶어서 결국은 여기 병원장님께서 내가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하니까 혹시 샘 있잖아요. 나 이거 잘난 척 하니까 밑가시럴 거야 내가. 역류성 식도염은 아닐까요? <laughs> 내가 이제 그렇게 얘기한 거야. 그러니까 요즘 환자들 나 같은 사람 많을 거야. 그지? 아니라는 거야.
음,
아우, 나 심장 그런 거 다 검진 받는데 괜찮다는데요. 그랬더니 에이, 아니라고. 그러면 예, 저 내 생각인데 살짝 꼬라지가 난 것 같아.
음.
왜 그럴 수 있잖아. 요새는 환자들이 워낙에 이게 정보가 밝으니까 와갖고 지가 다 진단하잖아. <laughs> 아는, 어, 아는 척하고.
다 의사야, 다 의사.
그래서 아, 나는 그래도 겸손하게, 최대한 겸손하게 얘기를 했거든.
내가 보기엔 너 안 검사하겠을 것 같다.
아, 아니, 겸손하게 했어, 언니. 그런데도 어, 이제 그 살짝 기분 나빴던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아, 다 무조건 그 역도성 심용은 아니고 그냥 속 시원히 가서 그 뭐 씨티 촬영, 엠알아이를 해보라는 거야.
검사해보라고. 음.
엠알아이.
어, 엠알아이를 해보는 거야. 하, 그래갖고 알겠다고. 그래서 속에서 자기가 적어준대. 나 어쩌고저쩌고 해서 이제 가서 이제 받았어. 결론은 이제 엠알아이고 뭐고 다 했어. 그래 이제 또, 검, 또 결과보러 가잖아. 의사 선생님이 참 유순하게 참 인문학적으로 생기셨더라고. 너무너무 호감이 가는 사람이야. 음. 처음 진료를 받은 거지. 그래 이제 다 이렇게 이제 아, 무슨 소리가 나올까 하고 이제 걱정이 돼갖고 간이 콩당콩당콩당 하는데 아무 이상 없다는 거야.
그 왜 그러지? 심리적인가?
아무 이상 없다. 그래서 내가 아, 선생님 여기 아픈데요. 나 이렇게 움직이면 막 불편하고요. 아, 막 찝찝하고 그런데 아무 이상이 없다니. 아, 자꾸 내가 아유 아, 씨, 웃으시면서 저기 정 뭐 하면 그렇게 안심이 안 되시면 신경정신과 진료를 한번 받아보래.
이게 여기 어떨 때는 답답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스트레스.
간혹.
어떨 때가 아니라니까. 나는 지금 코로나 시작되고 얼마 안 있어서 지금까지 그래. 근데 이제 여기 이제 막 그러니까 정, 신경정신과가 그거 아닌가?
정신과 가야 되겠는데. <laughs>
맞아.
그래도 이제 뭐 나쁜 의도로 얘기하신 게 아니니까. 그럼 내보고 그러는 거야. 아니 그러면 아팠으면 좋겠어요? 어! 아팠으면 좋겠어요? 그런 거야 나보고. 그래서 나도 할 말이 없잖아. 아, 그 말뜻을 내가 이제 나오면서 진료실 나오면서 내가 알아듣겠더라고. 아, 내가 이제 스트레스고 뭐 신경과민이고 뭐 그런 게 좀 있겠지. 그리고 그 채로 지금까지 계속 있었어. 그렇지만 나는 속으로 그랬지. 아, 내가 분명히 어딘가는 안 좋을 거야. 항상 나는 원래도 내가 미래를 준비한다 그랬잖아. 언니한테 항상 나는 가끔 얘기하는 게 언니 나한테는 내일이 없어. 난 항상 죽을 준비를 하고 있다. 뭐 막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 편인데
골고리 삼 년이래. <laughs> 너 더 오래 살아.
아, 또 그 얘기한다. 그래갖고 이제 우리 집에 그 나중에 유튜브 한번 보셔. 안마기 삼십만 원짜리 안마기 있어.
봤어요.
응.
고쳤어, 그거?
아니 내 말 들어봤냐. 그거 작동이 고장난 건 아니잖아. 이게 뜯어져서 그렇지.
아, 등이.
응, 그게 천으로 천으로 해놓은 게
그래서 그거 뭘 씌웠구나.
아, 나는 그거를 딱 해놓으면 그냥 띵동 온다고 만들어가지고 그러면 아, 봤지.
어쨌든 간에 그거를 이제 내가 안마를 좀 했어요. 근데 첫날 안마를 딱 하고 나서 그 유튜브 찍는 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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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안 아파?
감각이 가벼워진 거야. 어, 이거 뭐지? 어머, 그래갖고 내가 또 했어. 이제 그 다음날 또 찍어놨어. 내가 또 해봤어. 어? 어, 또 괜찮아.
근육이 뭐가,
근육이 저기 된가 보다.
우리가 보통 어른들이 얘기할 때, 아, 담이 왔어.
음,
담이 결렸어. 바로 이건가 보다. 어, 그래서 그 옛날에 왜 담이 결리면 한의원 같은 데 가서 막 이렇게 뭐 하고 뭐 하고 하잖아요.
풀어줘야 돼. 그게 근육이 뭉쳐서 그래.
응. 이야, 나 신기해갖고.
괜찮다. 났어?
내가 백 퍼센트는 아닌데 지금 있잖아, 구십오 퍼센트. 그리고 실제로 여기가 납작해졌어. 이게 부품이었거든.
음,
이게 옆에서 내가 이렇게도 서서 내가 거울 보고 한두 번 봤겠냐고.
음, 음,
너무 걱정이 돼서 이쪽에 여기 면하고 여기 보면 여기가 부품이었어. 묵지근하고. 어, 너무 신기하잖아요.
음.
근데 이런 거를 어
그게 근육 뭉친 게 풀어졌나 보다. 안마기 사야 되겠네. 그거 어디서 사니?
어머야, 난 <laughs> 여기가 납작해졌다니까. 여기가.
이게 그 근육이 뭉치고 그러면 하, 저 침 맞으면 정말 좋아져요. 이쪽이 가끔 이제 뭐 너무 심하고 뻐끗하면은 며칠 가요.
음.
그러면 침 맞으면
아.
내일 침 맞으러
근데 여기 있다고 여기, 응, 여기 나는 허리 삐끗하면 또 한의원 가서 침 맞아야 돼.
그러니까 어혈을 풀어준다는 거지.
근육이 뭉치면.
어, 어머머머, 그렇구나. 언니 진짜 그 안마기 하나 없어?
응. 어디 가서 사?
난 그래서 그 이백 몇십만 원짜리가 있었어. 우리 부산에. 엄마가 이제 우리 진짜 엄마 알거든.
응,
그거를 있잖아. 나는 내가 그거 싣고 올라 그랬어. 나는 몇백만 원짜리 안마기 못 사니까.
음,
아니, 살려면 살 수 있지만.
나는 사면 우리 난 두 개씩 사야 돼. 우리 어떻게 젊은 것들이 나만 써? 어머니 아버지 사드려야지. 사드리고 우리가.
그래서 그거를 엄마 내가 갖고 갈 테니까 놔둬라 했더니 우리 엄마 있잖아. 아이, 딸내미가 그만큼 놔두라 했는데도 앞에 절에다 갖다 줬어. 그리고 그 아주 비싼 그 맥반석 그 침대 있잖아. 뜨뜻하게 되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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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도 엄마 이거 꼭 놔둬. 내가 갖고 갈 거야 했는데 그것도 절에다 줬어. 우리 엄마 그래.
음, 보시 잘했네.
<laughs> 알았어 언니. 하여튼 그렇게 몇백만 원짜리는 자리도 많이 차지하고 막 이렇게 좀 사기도 부담스럽고, 심지어 나는 여기 그 자취신문 상훈 씨가 처음에 그거 안마기 했었거든.
음, 음,
대여하는 거. 나 그것도 보러 갔었어요.
음,
그거 사볼까 어쩔까 하다가 그러다가 이마트에 우연히 들려서 그냥 그 삼십만 원짜리 내가 체험해 보니까 너무 시원한 거야.
음, 음,
그래서 아, 이 정도면 내가 삼십만 원 그전 몇 번 써고 버려도 안 아깝다 싶어서.
음. 몇 년 썼어?
그러니까 칠 년 팔 년 썼지.
아, 오래됐네.
그 쎄라젬이라고 해서 나오는 누워 있는 거,
네,
응.
누워서 하는 거 있죠?
세라젬.
그냥 누워있는 거?
어, 누워 있으면 이게, 이게 왔다 갔다
예, 저절로 쏘, 예,
아, 등허리에?
하면서 음, 그, 그게 다 있던데.
아, 누워있는 거 그거는 또 얼마짜리야?
세라젬.
그 쎄라젬 딱 누워있으면 이 척추 여기서부터,
그 정도. 몇백만 원 될 거야.
아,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여기서부터 쫙 해가지고
아, 침대에 누워있으면 이렇게 하는 거?
음, 음.
음, 그거 정말 좋더라. 나 체험해봤어. 그거 한 백만 원이면 살걸, 요새?
아니, 아니야.
더 넘어?
그 뜨거운 거, 뜨거운 걸 해가지고 딱
몇백만 원. 한 삼백만 원인가?
한 삼백만 원 해? 아, 그거 사야 되겠다.
음.
우리 아, 그 열이 오르잖아 그게.
뜨거운 것도 되나요? 아, 음, 음, 음.
아, 지금이 삼십만 원짜리도 뜨뜻해. 어, 킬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걸 딱 하면 허리가 굽은 사람은 이게 허리가 펴지는 것 같아. 그거 딱 누워서 있으면
네. 네.
아,
쫙 갔다가 이거.
그림 그리고 나서 그거 하면 짱인데 그걸 사야 되겠네.
언니 그거 사라.
<laughs>
저는,
근데,
본가를 찾아야겠다.
저는 요즘 나오는 거 말고 초기에 나온 거, 그 우리 집사람이 좀 허리가 안 좋아가지고
네. 음,
음,
초기에 그거를 사가지고 집에서, 그래서 저도 몇 번 해봤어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딱 처음에는 아파. 엄청 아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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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근데 몇 번 하면 하나도 안 아파요.
그쵸, 그쵸. 음, 음, 음,
익숙해져가지고. 그러면 딱 누워있으면 등골이 여기서, 여기서부터 발끝까지 쫙 갔다니까 시원해.
음. 음. 와, 나 해봤어. 음. 아, 그러면 그, 저기, 뭐야, 살려고 검색하려면 어느 제품을 검색을
음,
이 세라젬이라고 치면 요새 광, 음, 광고도 많이 나오는데 티비에도.
할까요? 쎄라젬. 아, 세라젬이야? 아, 우리 티비 안 보니까.
음, 음. 아, 티비 안 보네.
난 티비 안 봐. 우리는 티비 안 봐. 우리 유튜브 세대지, 이제.
음,
아, 유튜브에 쎄라젬 왜 내가 검색해 볼게요. 이따가.
음, 음.
쎄라젬.
그럼 몇백, 한 삼백 얼마 될까?
음.
아우, 아우, 아우. 나 오늘
뭐 쎄라젬 의료기구 금방 나오네.
아, 그래? 보여줘 보여.
요새는 네이버 형한테 물어보면 다 알아.
음. 나는 유튜브에 물어봐. 왜냐면 유튜브에 영상까지 다 사용 방법까지 다 보여주잖아요.
여기 이제 가격까지 다 나오니까 이런 데는.
음. 쎄라젬.
인터넷에서 파는 건 똑같은 제품이라도 검색을 여러 군데에서 제일 싼 걸 사야 돼요.
음. 아,
서치를 많이 해봐야지. 이백, 이백, 이백십구만 원짜리, 삼백칠십오만 원짜리.
똑같은 물건인데?
아니, 아니, 틀린 모델.
틀리지. 기능이 틀리겠지.
아, 그 저기네. 누워서 하는 건 삼백칠십오만 원이네.
음, 요즘에 새로
사백칠십 얼마?
삼백칠십오만 원.
음. 아, 그러니까 그거 안마기로 눌러줘서요. 혈액순환 시키는 게 건강에 어마어마하게 좋은가 봐요. 음. 어, 난 그래서 엊그저께 나 막 너무 기분이 업되는 거야. 이게, 이게 이제 숙제가 해결이 되니까 항상 이걸 가지고 내가 아, 나는 내일이라도 죽을 수 있어.
음,
막 그러니까 뭔가 해야 될 일들이 막 급한 거예요. 음,
나는 내 몸이 어디가 이상이 있으면, 잘 아프지도 않지만 이상이 있으면 어떻게 해서라도 그걸 해결을 해, 해야 돼.
음, 음. 아, 성격상.
응.
<laughs>
해결을 해야 돼. 그렇지 않으면 방법, 방, 방법을 찾아야 돼.
조금 비슷해, 그래도. 음.
혈액형도 나 같으네.
A형, A형.
아,
음. A형들이 원래 보면 조금 정확해야 되고 실수 안 해야 되고 남이 나한테 무리하게 구는 꼴도 못 보고 내가 남한테 실수도 안 하기를 원하고 싫고 약속 지켜야 되고
피해, 피해주는 것이 좋고. 나는 제일 싫어하는 사람들이 약속을 안 지키는 사람 난 제일 싫어해.
음, 음, 음. 헛말하고 막 이런 거. 음.
그래서
어서 와. 응, 어서 와. 너는 늦는다고 했으니까 내가 용서해줄게.
안녕하세요. 어, 영서?
뭐, 뭐 이렇게 바쁘게 사세요?
아, 원래 바빠.
나? 나 엄청 바빠요?
오! 오! 치즈빵!
내가 또 혼자 그냥 오기 미안해서.
사장님 뭐야?
식빵.
오! 치즈.
과자?
그냥, 그냥 오기 미안해서.
응, 치즈, 치즈. 치즈 스틱. 오!
어.
이거 형부 좋아하는데.
어, 진짜? 어, 갖고 가, 그럼 언니.
응.
어.
음, 나도 좋아해.
오빠 해줘.
어, 언니도, 언니도 두 개.
야, 규상이 오빠 좀 까줘. 네가 늦게 왔으면 까줘.
까줘?
저 소주 좀 하나만 더 주세요.
아, 나 어차피 뭐,
예, 예.
오빠 까줘.
난 물이 먼저 필요했는데 내 물 안 갖고 와갖고.
뭘 줄게.
나 오늘 영양이 엄청 많아, 언니.
<laughs> 아, 영민이 사랑해.
오늘, 오늘 하루 종일 물을 들고 다녔는데 오늘
<laughs> 왜 이런 거 갖고 오면 난 너무 좋아하고 사랑해. <laughs>
이거 형부가 좋아해? 잘 갖고 왔니?
얼마나 잘
응.
네, 고맙습니다.
먹는데 이런 거. 음.
이제 형부 이런 거 좋아해?
음. 내가 아까 이제 우리가 어차피 이제 n분의 일 조가 되니까 내가 뭐라 얘기했냐면은 내가 번개 때린 날은 무조건 형부가 <laughs> 외식 있는 날, <laughs> 저녁 약속 있는 날 맞잖아 원래.
응. <laughs> 그래? 아, 그래. 그럼 뭐, 어, 어, 그럼 뭐, 아니, 하진 않는데.
어, 너무 향기 좋다.
음, 아니, 그래서 어쨌거나 그래서
음, 맛있다.
늦게 확인해서 이거는 확인할 길이 없.
음.